여러분, 상장 딱 하루 만에 주가가 무려 네 배가 된 회사가 있습니다. 와, 이건 뭐 그냥 파티가 아니라 거의 광란의 축제 수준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 화려한 파티, 과연 끝까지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즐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지금 다 같이 시한폭탄을 돌리고 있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대체 어떤 주식이길래 이렇게 난리인 걸까요? 바로 이노테크입니다. 상장 첫날 공모 가격의 네 배, 일명 따따블을 그냥 찍어버렸어요. 만약에 백만 원어치 샀다? 그럼 눈 깜짝할 사이에 사백만 원이 된 거죠. 와, 이거 지금이라도 당장 올라타야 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면 전속력으로 도망쳐야 할까요? 오늘 그 시그널 제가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이 어마어마하게 뜨거운 파티를 연 주최자가 대체 누군지 우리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자. 도대체 뭘 하는 회사길래 모두가 이 파티 초대장을 그렇게나 손에 넣고 싶어 했던 걸까요? 아주 쉽게 말해볼게요. 이노테크는 전자기기 지옥훈련소를 운영하는 아주 무서운 악마 교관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 또 자동차 부품 같은 것들을요, 영하 사십 도 냉동 창고에 얼렸다가 갑자기 영상 백오십 도 불가마에 집어넣고 막 미친 듯이 흔들어서 과연 버티나 안 버티나 보는 거죠. 이 끔찍한 지옥 훈련을 통과해야만 세상에 나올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열광할 수밖에요. 기술은 아무나 흉내도 못 내는 독점 기술이지. 빚도 거의 없어서 재무 상태는 완전 튼튼하지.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장을 지금의 두 배로 늘리겠다는 계획도 아주 확실하지. 심지어 지금 공장은 이십사 시간을 돌려도 주문을 다 못 쳐낼 정도로 인기가 폭발적입니다. 아니, 이건 뭐 단점이 없는 거의 완벽한 주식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온 겁니다. 이천사백이십칠 대 일! 이게 바로 이 파티 입장권, 그러니까 공모주 청약 경쟁률이었어요. 와, 이천사백이십칠 명이 돈다발 들고 막 달려들어야 겨우 한 명이 티켓 한 장을 손에 쥘 수 있었다는 얘기죠. 이 광적인 열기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말입니다. 이렇게 모두가 열광하는 화려한 파티의 흥을 정말 단 한순간에 깨버릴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완벽했던 이 파티의 뒷모습을 한번 들춰볼 시간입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 파티에는 아주 중요한 오직 브이아이피들만 아는 비밀 규칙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그 규칙이 이 이야기의 진짜 핵심입니다. 그건 바로 보호예수, 영어로는 lock-up이라고 하는데요. 파티에 비유하자면 브이아이피들을 위한 벨벳 로프 같은 거예요. 초창기에 이 회사의 가치를 알아보고 아주 싼 값에 투자한 브이아이피들은 주식을 정말 싸게 받습니다. 대신 조건이 붙죠. 당신들은 브이아이피니까 파티가 한창일 땐 절대 먼저 나갈 수 없어 하고 벨벳 로프로 출구를 딱 막아버리는 겁니다. 팔고 싶어도 못 팔게요.
자, 이 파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시간 순서대로 볼까요? 먼저 브이아이피들이 헐값에 표를 사서 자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엄청난 열기 속에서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브이아이피들 앞에는 벨벳 로프가 쳐져 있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로 한 달 뒤 이 벨벳 로프가 치워진다는 겁니다. 그때 브이아이피들은 과연 얌전히 파티를 더 즐길까요? 아니면 그동안 몇 배로 불어난 수익을 챙기려고 출구로 미친 듯이 달려나갈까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그 벨벳 로프가 풀리는 규모입니다. 한 달 뒤에 전체 주식의 무려 십팔 퍼센트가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거든요. 이 주식들이 만약 한꺼번에 시장에 쏟아져 나온다면 과연 주가가 버텨낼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상장 첫날의 사 배짜리 파티는 그저 예고편에 불과했어요. 이 주식의 진짜 민낯을 드러낼 진짜 시험, 진짜 승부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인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을 우리가 가장 날카롭게 봐야 합니다. 한 달 뒤에 풀리는 십팔 퍼센트의 물량, 이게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순간 주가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 있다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오는 거죠. 왜냐하면 초기 투자자들은 이미 몇 배, 몇십 배의 수익을 냈기 때문에 조금만 가격이 흔들려도 바로 팔아서 이익을 챙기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노테크는 정확히 두 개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쪽 얼굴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생산 능력을 두 배로 늘리겠다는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가진 그야말로 로켓의 모습이죠. 하지만 다른 쪽 얼굴은 한 달 뒤 십팔 퍼센트의 주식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overhang 리스크, 그러니까 잠재적 매물 폭탄을 장착하고 있고요. 이미 네 배나 올라서 너무 비싸다는 부담감, 심지어 장사는 잘 되는데 이상하게 남는 돈은 줄었다는 불안감까지 시한폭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앞으로 펼쳐질 이노테크의 시험 일정을 한번 볼까요? 십일월 칠일 화려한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뒤 십팔 퍼센트 물량이라는 거대한 수문이 열리죠. 과연 시장이 이 엄청난 물량을 다 소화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더 멀리 이천이십칠 년 회사가 약속한 그 폭발적인 성장을 정말 이뤄낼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게 바로 이노테크 앞에 놓인 시험대입니다.
그럼 오늘의 시그널은 뭘까요? 이노테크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공모주에 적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투자 원칙 하나를 배울 수 있습니다.
상장 첫날의 열기는 정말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처럼 뜨겁습니다. 하지만 그 벨벳 로프, 즉 보호예수가 사라진 뒤의 현실은 아무도 모르죠. 그 뜨거움이 내일의 성공을 보장해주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한 기업의 진짜 가치를 보여주는 시험은 상장 첫날의 화려하고 시끄러운 파티일까요? 아니면 모든 거품이 사라지고 난 다음 날 아침 그 숙취와 마주하는 바로 그 순간일까요?
오늘의 핵심 시그널입니다. 공모주의 진짜 얼굴은요, 화려한 파티가 끝나고 음악이 멈춘 다음 날 아침에 드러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고 난 뒤에 말이죠. 그러니까 절대 파티 분위기에 취하지 마세요.
진짜 시험을 통과하는 기업을 찾아내는 눈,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시장에서 승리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Ai그널 경제였습니다.